환경행정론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투표날인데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을 올리게 된 주요 동기는 이제 그 중간고사 관련 말씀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점 관련 상황에 대해서 이제 뭐 다른 과목에서 이미 이렇게 다른 교수님께 얘기를 들었을 수도 있는데 저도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추후 수업을 좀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이제 말씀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올렸습니다. 일단 오늘 투표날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인증샷을 이제 올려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이미 그 기사를 통해 보셨거나 뭐 영상, 언론, 뉴스를 통해 보셨을 것 같은데, 인증샷에 관해서 이제 질병관리본부가 부탁을 한 게 있습니다. 그 뭐냐면 그 비닐장갑을 빼서 뭐 이렇게 도장을, 그 기표 도장, 복자라고 써있죠, 한자로. 그 도장을 이렇게 손에 찍는다거나 이렇게 비닐장갑 위에도 가급적 찍지 마라. 감염의 위험이 있다. 그런데 오늘 기사를 조금 전에 검색했는데 지금 시간이 10시 한 반 정도 되는데 무지하게 찍어서 올리더라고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뉴스를 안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그제 보니까 그 뉴스가 계속 도배를 해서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인증샷을 올리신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상당수가 있는데, 그건 이제 미리 사전투표라고 올렸기 때문에 뭐 그렇다 치지만, 오늘 이제 투표를 안 하고 이제 오늘 이제 인증샷을 하실 분들은 네, 하지 마세요. 가급적 부탁을 좀 드리고요. 사실은 그리고 제 의도하고 많이 빗나간 게, 제가 이제 그 게시판에 인증샷 올린 거 보신 분들 계시, 공지사항에 올린 거 보신 분들 있겠지만, 제 의도는 여러분들이 잘 살고 계시나 이렇게 어떤가 보기 위해 마스크 쓴 모습이라도 이렇게 얼굴을 보고 싶어 인증샷을 찍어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네, 다른 부위만, 특수 부위만 자꾸 이렇게 손이죠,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일부 학생들은 보니까 이제 그 저도 잘 몰랐던 사실인데 투표 확인증을 발급받아서 그거를 이제 올려주신 분도 있어요. 뭐 그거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발급받아서 한번 이제 올려주셔도 좋고요. 오늘 하실 분들은. 그래서 그리고 이제 몇몇 학생들이 문의해 오셨는데, 도저히 투표할 상황이 안 된다 하면 그냥 근황 사진 하나 올려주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투표에 관해 좀 말씀드리면, 행정학, 환경행정에 관련된 건 아니지만 말씀드리면, 이제 제가 이제 계속 이제 초중고 거쳐오고 뭐 배워온 바로는 참정권, 권리죠. 투표를 주로 권리라고만 배워왔어요. 사실은 투표는 권리이자 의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의무의 측면을 이렇게 상당히 이렇게 중시하는 국가들, 뭐 중시하는 국가라고 표현하기 애매하지만 일부 이제 주요 국가들은 투표를 안 하는 행위에 대해서 이렇게 페널티, 벌을 주는 데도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 투표를 안 하면 벌금을 내요. 정확한 액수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25,000원에서 30,000원 정도 벌금을 냅니다. 네요. 그리고 이제 일부 국가는 투표를 행사하지 않으면 그 다음 투표에 투표권을 그냥 뺏어버립니다. 한 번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징계를 하곤 합니다. 근데 어쨌든 호주 사례로 다시 돌아가 보면 호주의 그 이렇게 투표율을 보면 90% 가까이 돼요. 넘을 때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국민들에게 벌금을 부과해서, 아, 까짓 거 생각해보면 2만 원, 3만 원 내고 아, 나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벌금 제도 자체가 투표율 90, 80% 후반, 90%의 높은 투표율을 설명해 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전부 다를. 그럼 뭘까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설명 방식이 있겠지만 투표하는 것에 대해서 어렸을 때부터 배울 때 뭐라고 배우냐면 투표를 권리이자 의무라고 배웁니다. 그러니까 투표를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라고도 배우는 거예요. 권리이면서도. 그래서 뭐냐면 투표에 대해서 그냥 무의식적으로 라고 해야 될 정도로 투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권리는 어떻게 보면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측면이 있는 거지만 의무는 뭡니까? 반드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투표를 바라볼 때 이제 약간의 시각을 바꿨으면 하는 게 권리이자 의무. 왜 그러냐면 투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 그 보통 임기가 4년이라고 치면 우리들의 4년 미래가 이렇게 좌우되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결정하는 중요한 이렇게 도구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내가 행사하지 않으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권리의 측면도 있지만 의무의 측면도 반드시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투표를 독려하기 위해 투표 갔다 오시고 인증샷에 올려달라 부탁을 드렸고요. 오늘 투표하시는 분들 뭐 이렇게 인증샷 올려주시고 정 뭐 부득이하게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근황 사진 하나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아실 것 같은데 이제 일부 이제 1학년이 실제로 이제 벌어진 일이에요. 그래서 어젠가 그제 깜짝 놀라서 전화를 그분께 직접 걸어서 저기 빨리 삭제하라 그랬는데 기표전에 들어가서 투표 용지를 사진 찍어갖고 올리셨더라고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투표용지 저기 사진 찍어서 올리시면 안 돼요. 네. 제가 알기로는 그 저기 실정법 위반입니다. 네. 그래서 전화해서 이제 확인했으니까 내려주세요 라고 얘기했거든요. 어쨌든 이제 예, 그러면 안 돼요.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그리고 이제 자, 그 말씀드린 중간고사는 안 봅니다. 안 볼 겁니다. 뭐 사실은 이미 제 수업을 몇 번 들어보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원래 중간고사는 take-home exam을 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여러분들 표현에 의하면 시험도 아닌 보고서도 아닌 중간 형태죠. 집으로 가져가서 가는 형태의 시험을 봤었는데 여러분들 계속 이제 글 쓰는 과제를 냈기 때문에 이번에 그냥 중간고사 기간에는 영상을 볼 수는 있을 겁니다.
근데 보는데 이제 중간고사를 따로 이제 뭐 예전에는 이제 학술 페이퍼를 주고 한 대여섯 장 정도의 글을 이제 비평을 써오라고 했는데 하지 않을 생각이에요. 대신에 간단하게 글쓰기는 요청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향후 정말 바라는 거는 이제 그 대면 수업 이후에 수업을 제대로 나가길 바라는데, 일단 4월 말까지 좀 진행했으면 하는 게 뭐냐면 지구 온난화 이슈를 가지고 이제 상반된 입장을 가진 영상을 봤으면 해요. 뭐냐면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제 갖고 있는 인식, 주요 인식은 지구 온난화, 지금 이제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지구가 뜨거워진 주요 원인으로서 인간을 지목을 합니다. 인간의 산업활동, 경제활동이 이제 지구 온난화의 주요 원인이고, 이렇게 되면 이제 극단적인 경우 남극과 북극의 얼음이 녹아서, 네, 그리고 이제 뭐 해수면이 올라가게 되고 뭐 일부 나라들은, 네, 사라지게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네. 근데 이에 반론을 제기하는 이제 영상이 있습니다. 근데 상당히 과학적이에요, 그 영상도. 그러니까 그 영상을 만들고 거기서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과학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무턱대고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는 게 나름대로 증거를 내세워서 합니다. 그렇다고 이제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인간의 경제활동, 산업활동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이 인간의 경제활동, 산업활동만으로 지구온난화를 모두 설명할 수 없다는 주장을 하는 그 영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상반된 영상 두 개, 그러니까 지구온난화에 관련된 영상을 상당히 많이 찾아볼 수 있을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영상, 그러니까 떠오르는 영상, 어떤 걸 떠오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얼핏 지금 떠오르는 영상은 뭐냐면, 그 북극곰이 있는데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얼음 위에서 이렇게 깡마른 모습으로 이렇게 불쌍하게 이렇게 올라서 있는 영상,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지구온난화를 상징하는, 그리고 인간 산업활동, 경제활동으로 인해 동물들이 피해를 보는, 이렇게 지구온난화를 잘 보여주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폐해를. 네. 그쵸. 북극곰 같은 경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원래는 뭐 이렇게 관리종, 멸종위기종이 아니었는데 지금은 이제 관리종이 됐고 멸종위기종에 접근하고 있는 생명체입니다. 그게 원인이 뭘까요? 지구온난화가 상당 부분 작용을 했다고 합니다. 북극에 얼음이 많이 녹아서 이제 사냥을 하기 너무 힘들어진 것이죠. 이런 것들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 인간의 활동이 지구온난화를 초래했다는 그 주장에 대해서, 아, 이거 동의하기 힘든데 하고 이제 이야기하는, 주장하는 영상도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이렇게, 이게 뭐 2주 정도 걸쳐 보면서 이제 한번 이렇게 여러분 생각 한번 이렇게 환기시켜 보라고, 네, 이제 영상을 보여줄 거고요. 학점에 관한 말씀을 드리면 이미 다른 과목에서 교수님들이 말씀을 하셨을 것 같아요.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입니다. 상대평가는 이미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A, B 합쳐서 70% 이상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체 학생 중에 대략 한 30에서 35%는 뭐 C학점으로 시작하는 걸 받아야 돼요. 근데 지금 이제 학교에서 학교 방침, 교육부 방침이겠죠. 그러니까 절대평가로 바꿔라. 할 수 있다라고 얘기가 왔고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50% 정도는 A 학점, 그 다음에 나머지는 A 이하의 학점을 드릴 수 있게 좀 더 학점 기준이 완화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제 개인적 견해입니다, 일단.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 기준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혜택이 최대한 돌아가게 학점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A 학점을 50%까지 줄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최대한 꽉꽉 맞춰드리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부분은 사실은 제가 혼자 결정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동의를 구해야 되는 부분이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물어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면 수업이 자꾸 연장되고 있는데 저도 확신을 못하겠지만 5월 4일 이후에 얼굴을 뵙고 서로 이렇게 의견을 소통을 한 다음에 확정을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어쨌든 학교에서 이제 내려온 교육부 지침일 것 같은데 학점 방침은 좀 더 학점 주는 기준이 완화돼서 그 상대평가가 절대평가로 전환이 돼서 이제 A 학점을 한 50%가량 줄 수 있게 학점 정책이 변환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러니까 지금 생각으로는 원래 4월 말까지는 이제 뭐 영상도 보고 과제도 제출하고 이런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했는데, 이제 5월 4일 이후에 대면 수업이 진행이 되면 이제 강의를 일부 진행을 하고 이걸 바탕으로 기말고사를 보고 이제 약간의 학점 변별력으로 주긴 줘야 되잖아요. 어떤 분들은 A를 드려야 되고 어떤 분들은 다른 학점을 드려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을 이제 시험을 봐서 결정을 하려고 했는데, 만약에 비대면 수업이 길어진다고 하면 5월달, 4월 말 이후에 5월 수업에서는 일부 강의 영상도 부득이하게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바라지 않지만, 예, 그래야 될 것 같고, 어쨌든 그건 학교에서 이렇게 어떠한 방식, 교육부 방침이겠지만 이 대면 수업이나 비대면 수업이 어떠한 양상으로 진행되어 가냐에 따라 결정될 거고요. 지금 이제 현재 상황에서 말씀을 드리면 5월 4일 이후에 대면 수업이 진행이 되면 이제 그때 이후에 이제 오프라인 수업을 할 거고, 그 수업부터 나간 부분을 통해서 이제 기말 시험을 제대로 볼 거고요. 뭐 해서 이제 이것저것 바탕을 해서 학점을 드릴 거예요. 근데 만약에 계속 비대면 수업이 진행된다고 한다면 5월 4일 이후에도 부득이하게 이제 영상 파일을 수업 강의를 일부 이제 이런 영상을 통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학점 이제 완화가 되었다고 말씀드리고요. 출석 부분 이제 여러분들은 많이 궁금해하시지 않을 것 같은데, 뭐 신입생들 많이 궁금해하세요. 제가 행정학원도 수업하고 있는데, 출석 부분은 사실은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제 수업 들어보신 분들은 뭐 이렇게 출석도 이제 가급적 부르고 어떻게든 눈이라도 맞춰보려고 애쓰는데, 뭐 그거 지금 안 되는데, 일단은 뭐 전자출결 시스템으로 그날그날 기록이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다 일일이 수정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뭐 이렇게 매주 학번하고 이름 쓰고 과제를 냈지 않습니까? 이걸 반영해서 제가 정기적으로 반영을 할 거예요. 그래서 바로바로 반영이 안 된다고 너무 걱정을 하지 마세요. 그냥 과제 내주는 거에 대해서 하게 되면 그 부분을 이제 나중에 추후에 이렇게 일정 기간마다 제가 업데이트를 할 테니까 출석 부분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추후에 제가 잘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강 신청 기간이나 수강 변경 기간의 부분은 그것도 마찬가지로 출석이 되도록 제가 처리를 잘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시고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어쨌든 오늘 이제 투표날인데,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 권리 행사를 덜 하신 분, 안 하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고요. 네. 아직까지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렇게 하는 기간입니다. 기간이기 때문에 잘 지켜주시고, 그러니까 이 방침이 바뀌지 않고, 그 다음에 코로나 시국이 안정이 돼서 5월 4일 이후에는 꼭 얼굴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남은 휴일 잘 보내십시오. 물러가겠습니다.